안녕하세요. 은별 필라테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복부 위주로 좀 운동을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척추 측만, 요즘 옆 굽음증이라고 하죠. 이거를 좀 도와주는 교정 운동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몸 좀 풀고, 목 한번 풀고 항상 스트레칭을 하고 시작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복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손 먼저 누워서 좀 쉽게 동작 해볼게요. 누워서 손 머리 뒤로 뻗고, 손 머리 뒤로 뻗고, 허리 뜨지 않게 배 후 내쉬는 숨에 꽉 눌러주세요. 여기서부터 손 올라가고 머리, 어깨, 날개뼈까지 올라와서 스탑. 다시 내려오시면 돼요. 이렇게 10번 하나, 내려오고 둘, 다시 다운. 상복부만 자극 오면 되니까 너무 많이 일어나지 마세요. 너무 많이 일어나면 광배근이 운동 되실 거예요. 넷, 다시 다운. 다섯, 손, 머리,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참 쉬시고 이렇게 해서 2세트 이 동작 한번 추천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엉덩이 누르고, 자, 다리 내리고, 자, 이 상태로 목이 아프시면 손 받치고 하셔도 돼요. 그냥 내쉬는 숨 위로. 다시 다운, 둘, 다시 다운, 셋, 내리고, 넷, 다섯, 다시 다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내려서 잠깐 쉴게요. 지금 밑에서 딱 붙어서 소리가 나는데 여러분 탑 입고 운동하시면 밑에 수건 하나 깔고 하세요. 안 그러면 이렇게 자꾸 살 부딪히는 소리 좀 나실 거예요. 자, 한번 쉬고. 자, 이번에는 다리를 90도 아니고 엉덩이를 뜨지 않게 붙여서 살짝 내린 상태. 여기서 상체 올라와서 동작을 위로.
내로 이 상태로 동작을 하실 거예요. 자, 다리 올리고 상체는 이미 올라와 있는 상태. 여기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잠깐 쉴게요. 쉴 때는 허리를 한번 스트레칭 해주셔도 좋고요. 그냥 무릎 끌어안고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잘못 운동하신 거니까 한번 스트레칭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는 다리 뻗고 지금 한 세트씩만 하고 있어요. 운동하실 때는 영상 한 번씩 더 돌려서 2세트 혹은 3세트 하세요. 자, 여기서 그대로 다리 옆으로 다시 반대쪽 엉덩이 들어서 동작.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상 천천히 하나, 둘, 너무 크게 하지 마세요. 크게 하면은 허리를 꺾어서 하기 때문에 잘못할 때가 있어요. 4번 했고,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마지막. 잠깐 쉴게요. 복부에 자극 오셨을 거예요. 숨 없나? 자, 동작 한번 쉬고. 자, 잠깐 일어나서 저는 수건만 좀 대고 할게요. 수건 좀 자꾸 살이랑 마찰 때문에 소리가 나가지고. 자, 이번에 저 매트 좀 벽에 붙어 있어서 약간 바깥으로 나와서 할게요. 이번엔 다리 붙이고 좀 쉽게 옆으로 바꿔서 이 상태로 앞에 늘어난 거 보이시죠? 10번 할게요. 무릎 붙여서 하나, 엉덩이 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잠깐 쉴게요. 쉴 때 저는 스트레칭을 조금 하는 편이에요. 편한 거로 하세요. 그냥 쉬셔도 되고. 자, 이번에 옆구리 운동. 자, 누워서 준비할 거고, 누워서 다리는 포개놓은 상태, 위아래 골반 정면 보고 손 뻗었다가 올라오면서 옆구리로 up. 손은 아래 내려두시고 하셔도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구리 잡아서 여덟, 아홉, 열. 15번 더 할게요. 15번으로. 넷, 셋, 둘, 마지막 동작 쉬고. 자, 반대쪽으로 또 돌아서 또 할게요. 자, 이 상태로 손 뻗었다가 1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넷, 셋, 둘, 하나. 동작 쉴게요. 자, 지금 한 세트씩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옆으로 두고 다리 여기서 내렸다가 위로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여기도 15번, 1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쉴게요. 좀 쉬고. 자, 이번에 복부 운동 잠깐 하셨으니까 다시 복부 운동 할게요. 다리 펴서 다리 내리고 여기서 그대로 원을 그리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릴 때 숨 뱉으세요. 여섯, 일곱, 그려 힘들어. 여덟, 아홉, 마지막 반대쪽. 하나, 둘, 내릴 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한번 쉴게요. 자, 이 동작을 앉아서 하셔도 돼요. 앉아서. 자, 여기서 힘 주면서 하나, 힙 서클, 둘, 셋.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정확히 할게요. 다섯, 여섯. 어깨 너무 안 들어가게. 세 번 더, 두 번 더. 마지막 하나, 잠깐 쉬고 옆구리에 당기시면 돼요. 자, 다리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힘들어. 하나. 쉴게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잘못하면 하다가 허리를 꺾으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요. 자, 몸 한번 풀고, 자, 스트레칭 할 때는 몸 정확하게 한 번씩 풀어주세요. 자, 누워서 하는 운동을 했고요. 자, 이번에 척추 측만이라는 운동. 자, 여기서 시선 바닥 보고 그대로 다리 한쪽 뻗어줄게요. 이때 반대쪽 엉덩이 너무 쏠리지 않게 그냥 잡아주세요. 왼팔에 버텨서 손 뻗고 10초만 할게요. 10, 9, 8. 골반 너무 돌아가지 않게 엉덩이 많이 들어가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7, 6, 5, 4, 3, 2, 1. 쉴게요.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10번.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쉴게요. 쉴 때 손은 항상 반대쪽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동작이니까 한번 풀어주세요. 자, 이번엔 여기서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반대쪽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쉴게요. 자, 손 한번 늘려주고. 자, 마지막 동작 할게요. 플랭크 자세 만든 다음에, 자, 여기서 배만 찔러서 올라오지 위로 이렇게 올라올게요. 시선. 오, 바닥 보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쉴게요. 팔. 이 동작 하면은 팔이 좀 아프실 수 있어요. 팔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팔도, 삼도 불타는 거 느끼실 거예요. 자, 어깨 이렇게 한번 스트레칭 해주고, 지금 제가 동작을 모두 10번, 어떤 건 15번도 했는데 모두 10번씩으로 해서 동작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세트씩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한 번 더 돌려서 2세트나 3번을 돌려서 총 3번, 영상을 3번 보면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3세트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트 사이의 휴식 시간은 좀 충분히 쉬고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숨 <laughs> 할 때마다 배 들어가는 거 신경 써서 하시면 운동 효과에 많이 도움되고 배에도 힘이 많이 들어갈 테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